자동차의 윤활유가 갖추어야 할 구비조건, 구비조건 이런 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각 조건마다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니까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점도지수, 점도지수는 높은 것이 좋다라고 했습니다. 높은 게 왜 좋은데요? 높은 게 왜 좋습니까? 자, 점도지수가 높다라는 얘기는 온도가 떨어지더라도 점도가 어떻게 잘 높아지지 않고 상대적으로 온도가 올라가더라도 어떻게 점도가 잘 낮아져 가지고 물처럼 잘 흘러다니지 않는 상태. 그러니까 온도의 변화에 따라 점도가 잘 바뀌지 않을 때는 우리는 점도지수를 높다라고 표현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점도지수는 높을수록 좋아야 된다. 맞는 내용이고요. 응고점, 굳는 점이죠. 빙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빙점은 어떻게 낮으면 낮을수록 좋을 겁니다. 자, 발화점, 불 붙는 점 높아야겠죠. 낮다라고 표현했네요. 그래서 3번이 답이죠. 자, 그 다음에 카본 생성에 대한 저항력이 클 것. 이물질이 생겼을 때 그 이물질을 어떻게, 이물질 잘 견뎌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물질이 생겼을 때 점도가 낮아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되지 않는다는 얘기다. 그래서 4번 맞는 내용이고요. 자, 윤활유의 여과 방식 중에서 가장 깨끗하게 오일을 여과하는 방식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가장 깨끗하게 오일을 여과시키기 위해서는 오일 전체를 어떻게 필터를 거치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뭐 어떤 방식이었는데요. 반반 나누는 게 아니라 반은 베어링, 각부 윤활 요소로 보내고 반은 베어링, 필터죠. 필터 쪽으로 보내는 분류식보다는 뭐다? 전체를 다 필터 쪽으로 보내는 전류식이 훨씬 더 여과 성능이 좋을 겁니다. 대신에 이제 전류식 같은 경우는 전체를 여과하다 보니 필터의 성능이 빨리 잃어버리지, 이렇게 정상적인 성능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 상황에서 바이패스 밸브라는 것이 있다고 했죠. 보상 밸브. 이 보상 밸브를 통해 가지고 필터가 막혔을 때 바로 다이렉트로 베어링부 각 마찰 요소에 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답은 2번이죠. 자, 오일 펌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봅니다. 자, 기어를 이용한 펌프가 있었죠. 내접형, 외접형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었고요. 로터리 기억나시죠? 로터리 회전체 펌프. 그 다음에 vane은 그 스티어링, 우리 파워 핸들에 사용되는 오일 펌프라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용량이 가장 크고, 펌프 용량이 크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엔진 동력을 많이 빼앗아간다. 연비나 출력 면에서는 마이너스인 부분이 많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